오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어? 뭔데?
그 신차를 사면은 신차 보증이라는 걸 주잖아요.
어. 아, 신차 AS?
네.
그거 주지?
대부분 얼마 정도 줘요?
그 기간을?
네.
기간은 브랜드랑 차종별로 다 틀려. 그래서 요즘에는 조금 줄어들어서 기본이 요즘 볼 때 3년에 6만을 봐.
음,
근데 5년에 10만 들어가는 차도 있고, 6년에 12만 들어가는 차도 있고,
음.
혹은 처음부터 막 프로모션 때릴 때는 주행거리 무제한 막 이런 것도 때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 3년에 6만이 지금은 보편적인 그런 기간이야.
왜 다른 거예요? 제조사마다.
아, 왜 다르냐고?
네.
내가 보기에는 그 부분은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보증기간을 길게 주는 브랜드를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딱 어떤 느낌이냐?
네.
우리 차 잘 만들어. 이거야.
아,
우리 고장 안 나게 만드니까 보증기간 그냥 넉넉하게 줄게. 고장 안 나. 이런 느낌으로 가는 브랜드들이 꽤 있어. 대부분 럭셔리급 브랜드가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주거든. 그리고 두 번째가 신차가가 비싸면 비쌀수록 기간을 좀 길게 줘.
음.
차 잘 만들고 신차가 비싸면은 보증 길다. 딱 이런 느낌이야.
그럼 오빠, 저 진짜 궁금했던 건데, 신차 보증 기간이 남아있으면 소유자가 변경이 돼도 AS를 그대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렇지. 근데 그 부분도 살짝은 다른 게 브랜드별로 진짜 틀리거든. 거의 모든 브랜드가 내가 중고차를 샀지만 그 차에 보증기간이 남아있으면 소유자 변경해도 그 기간을 지켜서 보증을 해줘. 근데 가끔 하이엔드 브랜드 막 이런 데 있지.
네.
페라리라든가 뭐 람보르기니라는 얘네는 처음에 약정 같은 걸 걸 때가 있어. 소유자 변경하면은 보증도 끝이다.
우와.
이렇게 걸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런 차 같은 경우에는 보증기간 남아도 소유자 변경하면은 그냥 끝이야.
그러면은 중고차에서도 신차 보증 남아있는 게 좀 더 비싸겠죠?
응, 응. 당연한 거지.
음,
그 부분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야. 아니, 도대체 같은 중고차인데 왜 얘는 더 비싼 거야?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딱 그게 어떤 거냐면은, 신차 보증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엔진 미션을 제조사에서 보증을 해. 그럼 얘네 두 개만 합쳐도 거의 몇 천만 원 돈이란 말이야. 근데 중고차로 들어왔지만 이 보증기간이 남아있으면 혹시 타다가 사고 나면은 몇 천만 원 내 돈으로 내야 돼? 아니잖아. 가면 공짜로 해주잖아. 근데 얘가 빠졌어. 그럼 내 돈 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분을 딜러들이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신차 보증이 남아있으면은 신차 보증 프리미엄을 붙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감가가 되게 적어. 음, 음, 음,
그러면 오빠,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데 저렴하게 나온 차들도 있어요?
음. 거의 없지.
그럼 신차 보증이 남았는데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야, 보증 기간 안에 있으니까 가면 다 공짜인데 딜러들이 그걸 뭐하러 싸게 파냐?
아, 그런가?
그러니까 딱 어느 정도 예상하면 되냐면은 수입차 기준으로 신차 보증이 있잖아. 그러면은 100%의 가격으로 봤을 때 무조건 50% 위야. 무조건이야 이거는. 그리고 그 기간이 길수록 이 감가되는 퍼센테이지가 되게 적어.
음,
근데 보증이 딱 빠지잖아? 그럼 갑자기 차값이 50% 밑으로 싹 내려가는 거야.
음,
그 정도로 수입차는 신차 보증이 예민하거든.
음,
근데 가끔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데도 신차가 대비로 봤을 때 거의 한 절반 정도 날라간 그런 차들도 있기는 있어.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한번 찾아봐 주시면 안 돼요?
거의 없긴 한데 눈을 씻고 찾아야 돼, 그런 거는. 찾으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럭셔리 브랜드의 준중형급 SUV 코세어라고 하는 차거든. 근데 얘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야 지금. 링컨은 신차 출고할 때 처음에 5년에 10만을 줘. 럭셔리 브랜드에다가 차값도 비싸니까 얘 기간을 좀 길게 준단 말이야. 얘가 지금 보증 기간으로 보면은 2026년 1월까지인가 보증이 남아있는 그 기간이고, 주행거리는 10만 킬로까지니까 아직 주행거리도 남아있단 말이야. 그 얘도 신차가는 6천만 원 조금 안 된단 말이야. 5,980인가 그럴 거야. 근데 얘가 지금 거의 한 절반 가까이 날라갔거든. 그 신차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 치고 감가가 되게 좋은 차야. 링컨의 코세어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중고차지만 나는 사서 당분간 이 차에 돈 들어가는 거 너무 싫다. 그냥 AS 잔존이 있는 차를 좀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 이런 부분 다들 생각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직접 찾아보시면은 아무리 수입차여도 보증기간이 좀 남아있다 이러면은 감가가 이렇게까지 원래 심하진 않아요. 근데 오늘 정말 저렴한 금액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2021년에 생산을 했고요. 2021년형 모델이요. 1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해오다가 이번에 중고차로 처음 나온 매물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이 한 군데 있어요. 뒤쪽에 트렁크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는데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코세어 2.0 AWD 리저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링컨이 요즘에 인기가 많죠. 그전보다 확실히 문의량도 많고 출고도 많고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가 지금 보이시는 이 디자인으로 페이스리프트를 이번에 한번 거의 풀 체인지죠. 풀 체인지를 딱 거치면서 차가 예전에도 좋았지만 지금 이제 훨씬 좋아졌고요. 디자인도 예전과 비교를 해보면은 훨씬 세련돼졌고 실내 인테리어는 예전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고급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중고차로 봤을 때는 여타 다른 브랜드의 동일 연식 차량과 비교를 해보면은 언제나 얘가 더 싸요. 근데 오늘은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진짜 이 차 사고선 돈 들어갈 일이 당분간 없고요.
자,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화이트 바디요. 투톤으로 디자인 포인트는 블랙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고 타이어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돼 보여요. 당장 몇 년간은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얘도 지금 full change 패밀리 인테리어를 쓰죠. 링컨이 full change 거치면서 미디어 창을 위쪽으로 돌출형으로 이렇게 빼죠. 그리고 얘 차량의 사이즈, 그러니까 체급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얘가 지금 준중형급이니까 국산으로 보면 스포티지급이거든요. 자, 머릿속으로 스포티지를 생각하면서 이 차 지금 실내를 딱 보시면은 야, 준중형급이 이렇게 고급스럽다고? 이런 느낌이 안 들 수가 없어요. 준중형급 SUV에 우드 마감 거의 안 들어가죠. 리얼 우드 느낌으로 들어가고 마감도 전부 다 가죽에다가 스티치 그대로 다 넣어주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는 이렇게 옆쪽으로 전부 다 들어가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1인 신조 차량이었고 현재 주행거리는 6만 킬로대, 주행거리 그리 많지가 않다 보니까 실내도 깨끗하고 깔끔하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링컨 SUV들이 이번에 풀 체인지를 거치면서 실내 공간도 조금 더 이제 넓어졌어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국산 동급 SUV와 비교를 해보면은 진짜 얘는 훨씬 넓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무릎 공간은 거의 중형급 SUV 정도 나와요. 머리 공간 충분히 나오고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앞전 모델들보다 얘가 개방감이 훨씬 좋고요. 중앙으로 보면 열선은 양쪽으로 2단씩 들어가고 중앙에서 송풍구 2개 빠지고요. 2열 시트는 거의 사용한 적이 없어요. 굉장히 짱짱한 모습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확실히 국산 준중형급 SUV보다 폭이 훨씬 좋죠. 양옆으로 빠지는 공간성이 좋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까지도 웬만한 중형급 SUV 정도로 나와주는 차량이고요. 여행용 캐리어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고요. 2열 시트 폴딩이 가능한데 옆쪽에 자동식 버튼이 있어요. 버튼만 한번 눌러주게 되면은 지금처럼 6대4로 이렇게 폴딩이 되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 얘가 지금 완전 폴딩까지 가능한 차량이에요. 근데 차량의 체급 대비 실내 공간성이 좋다 보니까 얘가 차량에서 차박이라든가 캠핑까지도 즐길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일단 엔진은 2.0 휘발유 엔진을 사용을 하는데 당연히 풀타임 사륜구동을 물리고 있으니까 차량의 안전성이라든가 출력도 모자라지 않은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워 트렁크 버튼, 전동 핸들, 차선 이탈 방지, 순정 HUD, 파노라마 선루프, 순정 인포테인먼트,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parking assist, 360도 감지기, 전방 카메라, 버튼식 기어 레버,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들어가고요. 차량의 모드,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67,393km, 6만 킬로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보증기간 남아있는 수입차가 신차가 대비 거의 절반에 가까운 감가는 이 차 말고 다른 차 중 아까 저희도 많이 봤는데 거의 없어요. 이 차량 애시 당초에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들어가는 모델이고 1인 신조에 뭐 차량의 컨디션도 나쁘지가 않은 차량인데 지금 감가 대비 신차 보증 감안을 해봤을 때 정말 저렴한 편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가격은 3,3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장이었습니다.